네, 이번 주 한 주는 저희 그 OSS 국제학교 학급들이 교육청 건물에서 메이플리지 초등학교로 옮기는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모든 선생님들께서 공통적으로 느끼시는 부분이 아이들의 학습에 대한 집중도가 많이 향상이 됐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하셨는데요. 그도 그럴 것이 모든 학생들은 정규 학교에서 수업을 하고 그 수업이 맞춰지면 그대로 그 학습의 분위기를 가지고 저희 OSS 국제학교로 오기 때문에 일어나는 당연한 결과다라고 이제 말씀들을 하시고 계십니다. 저희 이제 OSS 국제학교는 이런 학습에 대한 분위기를 앞으로 계속 쭉 이어나가서 아이들이 보다 더 향상된 그런 영어 실력을 위해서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그 크리스마스 이벤트의 일환으로 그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아침 식사를 이제 같이 진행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. 그 산타클로스와 함께하는 아침 식사가 끝나면 이제 아이들과 함께 영화 관람을 실시를 해서 그동안 한 주에 있었던 스트레스를 싹 날릴 수 있는 그런 즐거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